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를 뜻하는 영어 단어인 stagnation, 그리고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예요. 따라서 경기가 침체되어서 수요가 감소했음에도 오히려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즉, 저성장 고물가 상태 혹은 침체성 인플레이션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죠. 불황 속에서 물가 인상이라는 두 가지 난제가 동시에 겹치는 아주 곤란한 상황인데요. 사람들은 스태그플레이션을 경험하기 전에는 기존의 경제 이론에 따라서 경기가 침체되면 수요가 줄고 물가가 하락한다고 생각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경기가 좋고 수요가 증가하면 실업자가 줄고 물가가 상승한다고 생각했었죠. 다시 말하자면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일반적인 믿음이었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이와 관련된 유명한 경제 모델인 필립스 곡선을 잠시 알아봐야 하는데요. 필립스 곡선에 의하면 경기 부양책으로 경제가 성장하면 실업자의 수는 줄어드는 대신 물가는 올라간다고 해요. 반대로 물가 안정책을 시행하면 물가는 떨어지는 대신 실업자 수는 늘어나고요. 다시 말해서 실업률이 낮아지면 물가 상승률은 높아지고 물가 상승률이 낮아지면 실업률은 높아진다는 것이니까, 즉 실업률과 물가 상승률 사이에 역의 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이 필립스 곡선의 특징이죠. 그런데 1960년대 후반부터 이 필립스 곡선 혹은 기존의 경제 이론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는, 그러니까 기존 이론에 어긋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1969년에서 1970년대 미국에서는 경기 후퇴로 실업자가 늘어나는데도 소비자 물가는 계속 오르는 현상이 나타났던 것이죠. 이후에도 1973년 그리고 1978년 이렇게 두 차례의 석유 파동이 있었는데요. 이는 석유 수출국 기구의 석유 생산 감축으로 석유 가격이 급격히 올라갔었고 전 세계적으로 불황과 물가 상승인 인플레이션이 함께 왔었다고 해요. 그래서 석유 가격처럼 경제 전반에 생산 비용에 영향을 주는 원자재 가격이 급격히 오르게 되면 경제 전반의 생산 비용 증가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하면서 동시에 생산이 위축되고 실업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저실업 고물가 혹은 고실업 저물가의 조합을 말하는 필립스 곡선에 위배되는 고실업 고물가 현상이 1970년대에 선진국들한테서 나타났던 것이죠. 우리가 아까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일반적인 믿음인 점을 알았었잖아요. 그런데 스태그플레이션은 경제 성장률이 안 좋았음에도 물가 상승률이 낮은 것이 아닌 높았고, 물가 상승률이 높으면 필립스 곡선에서 말하듯 역의 관계로 실업률이 낮아야 하는데 실업률도 높았죠. 따라서 기존의 경제 이론과 필립스 곡선과 완전 다른 양상이 나타났던 것이죠. 그래서 오일 쇼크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이 유럽, 일본, 미국을 포함한 많은 선진국들을 강타했었다고 하는데요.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를 동시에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정부는 고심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해요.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올리는 등의 물가 안정책을 쓰게 되면 경기는 더욱 침체기에 빠지게 되고, 그렇다고 경기 부양책을 쓰게 되면 이번에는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정책 결정에 있어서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그럼 스태그플레이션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해결책은 도대체 무엇인가 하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기술 혁신이라고 합니다. 기술 혁신에 의한 생산성 향상은 상품의 생산 원가를 감소시켜서 상품 가격의 인하를 가져오죠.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수요가 증가하고 기업은 재고가 줄어들고 공장이 다시 돌아가면서 일자리가 늘어나겠죠. 일자리가 늘어나면 상품의 생산은 활발해지고 경기가 회복하게 되는 거죠. 이를 보여주는 예시가 1990년대 후반의 미국이고, 이때 미국은 기술 혁신 덕분에 경제 성장과 그리고 물가 안정을 동시에 달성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태그플레이션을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도움이 <laughs> 되셨기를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오늘도 바이바이.